대창, 대창교의 법지입니다. 대창은 대원사의 대와 창문의 창의 약칭이고, 교는 불교 교리의 교로 불교 교리의 약칭입니다. 오늘은 대원사의 대창교 이야기로 보시의 공덕, 보시의 공덕에 관하여 한 말씀 공유해 보겠습니다. 보시라 그러면은 우리 다 잘 알고 있죠? 우리 불자님들은 바로 남을 나로 여기고 자비를 베푸는 것입니다. 내가 가져서 베푸는 것이 아니라 남을 바로 나로 생각하고 자비를 베푸는 것이죠. 종류에는 뭐 물질적인 재시가 있고 물질적으로 베푸는 거, 정신적인 법시, 법시는 뭐 마음을 베푼다, 그래서 심시라고도 할 수 있고, 법을 베푼다 그래서 이제 무외시라든지 많이 있죠. 가지가지 나누면 많습니다. 우리가 봉사하는 것도 큰 보시죠. 뭐 신시, 몸을 베푼다. 불법으로 인도하는 것, 이건 믿음의 시죠. 신시. 뭐 절로 인도한다든지, 아함경에 보면 그 공덕이 대단하죠. 또 어, 돌아가신 분들을 부처님의 품 안으로 인도하는 것, 인도해 드리는 것도 큰 이제 보시입니다. 물론 여러 가지 보시가 있지만서도 간단하게 한번 제가 한번 나누어 봤습니다. 보시는 좀 합니까? 아니, 많이 좀 하시죠. 다들. 우리 불자님들이야 더더욱 많이 합니다. 묵고 죽을 돈이 없어도 보시는 하죠. 사실은 뭐 저는요 그러면은 아, 저도 노력합니다. 참 복 중에서 제일 좋은 복을 짓는 게 나름대로 어, 어떤 것인지 저는 알고 열심히 지으려고 노력합니다. 중국의 속담에 스님들이 가장 인과응보를 안 믿죠. 그죠? 보시도 그냥 안 하기 때문에 어, 비아냥 걸리는 말로 스님들이 인과도 안 믿고 보시도 안 하고 이런 말들이 나돌고 있습니다. 이 보시에 관한 이야기는 부처님께서 정일아함경에 보시의 공덕에 관하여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 부처님께서 이제 바이살리 잔나비 숲에 계실 적에, 이 숲이라고 해가지고 수행하는 장소를 이야기하는 거지 그냥 숲속 아닙니다. 그죠? 바이살리는 이제 팔 대 성지 중에 하나죠. 아주 고대 상업국가로서 엄청나게 발전됐던 도시입니다.
우리 부처님께서 마지막 안거를 이제 여기에서 보내시죠. 이곳에서 이제 보시에 관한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됩니다. 먼저 어, 부처님께서 인근의 그 사자대장이라는 어, 장자에게 보시를 잘하고 있는가라고 물어봅니다. 물어보니 이 사자대장 보시를 잘하고 있다고 대답하십니다. 그래서 칭찬하시면서 부처님 보시의 공덕을 이야기하죠. 첫째, 보시공덕 다 잘 알죠. 사람의 칭찬을 받는다는 겁니다. 바로 이것이 불공이죠. 보시를 함을 통해서 아, 저분 참 괜찮은 사람이야. 이것이 바로 불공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처처불공이 되죠. 사람 사람마다 나를 위해서 불공을 해주는 것이 되죠. 그 다음에 보시를 하게 되면은 부끄러움과 두려움이 없어진답니다. 대중 속에 들어가더라도 부, 부끄러움이 없고 두려움이 없이 당당해진다는 거죠. 부처님 비유하기를 사자가 사심무리 속에 들어가는 것과 똑같다. 전혀 당당하죠. 참 두려움이 없는 거죠. 그 다음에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다. 당연하겠죠. 비유하기를 부처님께서는 자식이 부모님을 존경하듯이 한다. 실제로 그러하답니다. 보시를 하는 사람을 보면은 모든 대중들이 부모님을 존경하듯이 존중한답니다. 그 다음에는 참 중요하죠. 보시를 하게 되면은 천상에 태어나는 복이 된다는 거죠. 천상에 태어나고 존경을 받고 인간으로 태어나더라도 복록이 부족한 거죠. 왜냐하면 인간에게 많은 것을 베풀었기 때문에 그 공덕으로 인간들을 위하여 베풀었기 때문에 인간으로 태어난다는 인과응보의 그 원칙이죠. 그리고 어, 마지막으로는 번뇌로부터 해탈이죠. 우리는 만날 번뇌하고 있죠. 잠을 자면은 뭐 하룻밤에 뭐 집을 아홉 채를 짓고 아홉 채를 묻는다고 할 정도로 번뇌가 많습니다. 그죠? 이 번뇌로부터 이제 해탈하는 겁니다. 그래서 부처님께서의 그 말하는 보시의 공덕은 가만히 보면은 너무나 우리가 하고 싶은, 누구나 보시를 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죠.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은 물론 다 각자 인연이 있는 인연처에 보시공덕을 잘 짓고 있지만서도 공덕을 지으면서 이렇게 프라이드를 가지고, 그죠? 그리고 천상에 태어날 수 있는 힘, 그죠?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면 복록이 부족하다는 그 공덕, 도를 깨치는 거하고는 좀 다르지만 그래도 이왕 인간으로 태어나면 복록이 부족해야 되겠죠. 그죠? 이왕 태어나려면 천상에 나야 되겠죠. 이와 같은 공덕이 함께 하니까 항상 보시 이 공덕을 부처님 법에 맞추어서 항상 지어주길 그렇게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법지와 함께 부처님의 보시공덕에 관한 인연으로 항상 보시공덕 많이 짓고 복록 구족하시고 건강하시길 불전에 축원 올립니다. 성불하십시오.